잠시 정례 정리를 하겠습니다. 정시에 오늘 세미나를 심포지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핸드폰 전부 조용하게 해주시고, 그리고 또 복도에 계신 분들께서는 들어와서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조병화의 문학세계 3 심포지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김상주입니다. 종로 문협과 같이 이 일을 하니까 완전히 그 분위기가 달라지고 또 그 일의 추진력이 달라집니다. 오늘 이 자리 격려하고 또 같이 축하하기 위해서 정세균 그 국회의원께서도 왔다 가시고, 그리고 또 김영종 종로구청장님도 왔다 가시고, 그리고 혜화동 주민자치위원회 이충호 위원장님도 또 왔다가 가시고, 참 많은 분들이 이렇게 와서 격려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자리에는 참 또 귀한 그 내빈들께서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 계십니다. 한국한시협회 그 협회를 창립하시고 오래 그 이끄시다가 지금은 명예회장으로 계시는 김기수 선생님께서 오셨습니다. 잠깐 인사하시죠. 또 한국문인협회 부회장이신 김송배 선생님, 시인 김송배 선생님 오셨습니다. 그리고 늘 우리 혜화동을 위해서 불철주야 뛰고 계시는 우리들의 동장님, 김순만 동장님.
지금 잠깐 내려가셨나요?
아, 네, 그럼 나중에 오시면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
<laughs> 네네네. 올라오실 거예요. 네.
본 행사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잠깐 묵념을 갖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우리들 주변에 참 어려운 일이 많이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희생되었고 또 아직도 돌아오지 못한 실종자들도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. 그분들의 그 무사귀환과 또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비는 그런 묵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울러서 조병화 선생님을 비롯한 착고문인들에 대한 추모의 마음도 같이 담아서 묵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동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. 일동 묵념! 바로 앉아주십시오. 그 조병화의 문학세계, 오늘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이 심포지엄 주제는 오래전부터 다뤄져 왔었습니다. 처음에 조병화 선생님 회갑 때에는 현은 조병화 시인이라는 그런 단행본 책으로 묶어서 문인들 또 연구자들이 글을 모아서 책으로 냈고, 그 뒤에 이제 조병화 선생님 그 정년퇴임 기념으로 또 조병화의 문학세계라는 그 책을 또 한번 냈었습니다. 그 책에는 제1시집부터 그 당시에 쓰여졌던 29시집까지의 시세계를 조명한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. 그 이후에 다시 또 후학들이 조병화의 문학세계 2를 간행을 했습니다. 거기에는 이제 제30시집부터 65시집, 53시집까지의 그 시세계를 조명한 그런 글들이 실려져 있습니다. 이번에 추진하고 있는 조병화 문학세계 3에서는 지금까지 그런 시간 경과에 따라서 쭉 그것을 조명을 했다면, 이번에는 그 전체를 통틀어서 어떤 주제적인 측면을 다루는 그런 연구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제 세 번에 나누어서 심포지엄을 개최했는데 오늘 그 마지막 순서가 되겠습니다.
첫 번째에서는 그 선생님의 그런 철학성에 관한 그런 문제들을 중점적으로 다루었고, 두 번째에서는 사회 역사의식에 관한 문제를 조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선생님 시에 나타나는 그 종교성에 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. 선생님 시에는 어떤 시에는 보면 그 부처님이 나오고, 어떤 시에는 하느님도 나오고, 또 어떤 시에는 그런 노장 사상의 바탕을 둔 그런 생각들도 나오고, 이렇게 <clears throat> 다양한 그 종교성을 갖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이 종교의 어떤 특정 종교에 몰입해서 그렇게 된 것은 아니고, 아마도 이제 다들 명확하게 조명을 해 주시겠지만, 그러한 어떤 그 선생님의 시 그 자체를 위해서 많은 그런 종교성을 받아들인 그런 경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